안녕하세요. 고운 필라테스의 최고은 강사입니다. 이상근 스트레칭 해주십니다. 한쪽 무릎 접어서 발목, 무릎 같은 선상에 두시고 무릎을 눌러내시면서 고관절을 깊게 매트에다가 눌러주세요. 뻗어 놓은 쪽에 있는 허벅지 매트 쪽으로 길게 눌러내시고 척추를 쭉 세워주셔서 손가락으로 밀어내면서 가슴 열어냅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세요. 캣스트레칭 가십니다. 어깨 밑에 손을 두시고 골반 밑에 무릎을 둔 상태에서 척추를 C컬의 상태로 만들어서 배꼽 바라봤다가 이제는 다시 내쉬면서 오리궁뎅이 만들어서 정면을 바라봅니다. 손바닥 밀어내시고 동그랗게 만들었다가 천천히 고관절을 접어내시면서 오리궁뎅이로 가슴을 쭉 앞으로 내밀어주세요. 마디마디 늘려낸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진행합니다. 복부의 힘은 풀리지 않게 흉곽을 닫아내시면서 동작을 진행하세요. 바로 가슴 근육 이완시켜 주실 건데요. 시선은 바닥이고 팔을 펴 놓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길게 뽑아내서 내 겨드랑이와 매트가 가까워지게 해주십니다. 엉덩이 근육과 햄스트링 스트레칭 갑니다. 첫 번째는 무릎을 펴고 쭉 다리를 뻗어내신 상태에서 꼬리뼈는 위로 향하고요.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고관절, 속골 라인을 접어주시면서 동작해주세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시고 손바닥으로 밀어내시면서 속골 라인을 접어서 꼬리뼈가 천장으로 향하게 오리 엉덩이 상태로 만듭니다. 이제 무릎을 접어주시고 진행합니다. 무릎은 골반보다 더 넓게 벌려주시고 고관절을 접어서 엉덩이가 위로 향하게 엉덩이 근육을 눌러내세요.
장요근과 햄스트링 스트레칭 이어서 갑니다. 핀 쪽 무릎을 들어주시고 접은 쪽 그대로 발 눌러내셔서 척추를 세워주세요. 무릎을 펴고 시선은 바닥, 양손은 발 옆에다 두시고 뒤꿈치와 눌러서 스트레칭 허벅지 뒤쪽을 늘려냅니다. 다시 접고 다시 펴주시고 뒤꿈치 앞쪽을 깊게 눌러내시고 허벅지하고 가슴 가깝게 만들어주시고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 한번 눌러내세요. 다시 접어주셔서 가슴 늘려주시고 다리 핀 쪽 앞허벅지도 한번 늘려냅니다. 다시 무릎 펴주시고 뒤꿈치를 누르시면서 뒤꿈치부터 꼬리뼈가 멀어지게 다시 늘려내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가슴을 들어두시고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항상 아랫복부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십니다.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 깊게 눌러주시고 꼬리뼈는 하늘로 향하세요. 복부와 엉덩이 쪽의 힘은 절대 풀지 않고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시는 거 집중하시고 배꼽부터 가슴도 늘려주시고 근육이 늘어나는 거에 한번 집중해 보십니다. 발등 깊게 몸통 쪽으로 당기고 깊게 뒤꿈치 눌러내세요. 다운독 동작입니다. 무릎을 띄고 피면서 뒤꿈치 누르고 손바닥 깊게 밀어내시면서 꼬리뼈는 천장을 향하세요. 시선은 허벅지 앞쪽입니다. 아기자세 긴장 풉니다. 감사합니다. 고운필라테스였습니다.